자, 이 그림의 제목은 내 안에 잠든 천재성을 깨워라예요. 뇌에 있는 그 살기며 이런 것들이 전부 나와서 이제는 창조력, 창의력, 번쩍거리는 영감, 영감을 표현했죠. 번뜩이는 영감을 막 쓸 수 있는 뇌로 만들어주는 거예요. 뇌를 정화시키고 번뜩이는 영감을 쓸 수 있게 해서 천재성을 깨우는 그림. 뇌치유 그림이죠, 일종의. 네, 그래서 내 안에 잠든 천재성을 깨워라.